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삼백삼십삼 번째 시간, 자, 이 글자, 이 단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글자는 일단 우리가 건팽이라고 읽습니다만 우리가 보통 깐풍기 할 때 깐풍으로 읽는 경우가 중국에서는 있죠. 어, 정확히 말하자면 깐풍입니다만 그건 뒤에 다시 깐풍기 설명할 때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깐풍 혹은 깐, 깐풍, 건팽은요, 중국 요리 방법의 하나입니다. 기름으로 튀겼다가 간장을 중심으로 한 네, 그 양념으로 버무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럼 깐풍기, 깐풍에 대해 설명드리기 전에 일단 한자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는 우리가 하늘건, 말을 건인데요. 예, 하늘건이라는 거는 이건 주역에서 나온 예, 건괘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 태극기에도 건괘가 있죠. 이렇게 세 개짜리. 허신의 설문해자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조금 네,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른데요. 그렇죠? 위로 뚫고 나오는 것이다. 그리고 새 을자의 네, 뜻을 따른다. 이 새는 정말 새라기보다는 새의 모양이거나 아니면 이렇게 된 모양이니까 뭔가 위를 뚫고 올라오는 느낌이 들죠. 예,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새 을자의 경우에는 사물이, 그렇죠? 예, 어떤 통달함을 이야기한다. 글쎄요, 여기까지는 제가 이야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 나머지 부분, 이 부분만 남았죠. 새 을자 빼고는. 자, 이 부분은 햇빛 빛나는 모양 간자인데 이 간자는 당연히 소리를 나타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그래서 이게 새 을자를 네, 설문해자에 잠깐 찾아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을은, 이 을이라는 것은 봄에 초목이 이렇게 구불거리면서 나오는 모양이다. 음기가 여전히 강하니까 그 나오는 모습이 을을하다라고 했는데 을을이 이렇게 아지랑이처럼 올라가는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초목이 예, 구불거리며 이렇게 땅을 뚫고 나오는 모양을 예, 을이라고 한다라고 허신은 설문해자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뚫고 나오는 모양하고 하늘 건 말을 건은 서로 관련이 있다는 것이죠. 여기에 사실은 서계가 예, 그 본인의 의견 혹은 추가 설명을 여기다가 덧붙입니다. 그러면서 네, 이게 왜 하늘이라는 괘가 되었는지 설명을 하는데 너무나 좀 네, 지금과는 동떨어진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또 주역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남은 것은 말을 건, 우리 건조하다 할 때 건이 되는 그런 이유가 되겠지만 허신의 설문해자에서 나와 있지 않았습니다. 다만 네, 단옥제의 주석이라던가 아니, 아, 아니면 저기 장태엄의 설문해자에서는 이 글자가 예, 말을 한자하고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햇빛이 내, 내리쬐는 것이 바로 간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햇빛이 쨍쨍 내리쬐니까 그렇죠. 당연히 물기가 없어지고 예, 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말을 건자의 뜻도 가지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글자 삶을 팽자입니다. 이 글자는 허신의 설문해자에는 실려있지 않기 때문에 네, 제가 강의 자전에 있는 여러 예, 자전들을 가져와 보았습니다. 자, 설문해에서는 이것을 원래 글자는 이렇게 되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글자는 사실은 상당히 중요한데요. 네, 이 글자는 설문해자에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귀신에게 네, 이 음식을 바친다의 뜻입니다. 사당에서 그렇죠. 조상에게 음식을 바친다는 뜻이 되는데요. 이 글자하고 또 통하는 것이 네, 이 글자가 있고요. 그 밑에 제비연, 불화변이 없어도 됩니다. 불화가 아래쪽에. 그리고 여기에 또 누릴 향자, 이것도 서로 통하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를 통, 중심으로 삶을 팽, 그리고 형통할 형, 누릴 향자가 서로 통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그죠, 사당에 그죠, 제사를 지낼 때 올리는 음식은 날것의 음식이라기보다는 다 삶아서 양고기든 소고기든 예, 올렸기 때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다음 설명을 보실까요? 삶을 팽자는 그래서 형통할 형자하고 누릴 향자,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예, 이 모든 것을 통합하는 글자, 네, 이 글자하고 서로 통합니다. 그러면서 이 글자가, 이 글자가 들어간 예, 누구 숙자도 통하고요. 왜냐면 이, 예, 제사 음식을 익혀야 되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다가 또 그렇죠? 연화발이 들어간 또 이글 숙자도 서로서로 두루두루 통하는 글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은 팽자는 네, 이게 음식을 익히고 요리한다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늘 건 말을 건자이고요. 총 십일 획입니다. 지금은 말을 건자로 거의 쓰고 뭐 건괴가 아니고서는 말을 건자로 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참고로 일본에, 아, 중국에서는 네, 이렇게 방패 간자를 예, 말을 건자에 간화자로 쓰고 있습니다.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해서 십일 획이 되고요. 삶은 팽자 써보겠습니다. 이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형통할 형자, 누릴 향자하고도 서로 통하는 글자입니다. 지금은 많이 의미가 분화되어 있지만 원래는 음식을 삶아서 바치다의 뜻을 가지고 있다 라고 설명드렸죠. 팽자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그래서 지금은 중국에서는 요리하다, 특히 튀겨서 요리하다 할 때도 팽자를 쓰고요. 예, 그냥 요리하다의 뜻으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럼 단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팽이라는 글자는 네, 먼저 끓는 기름으로 대략 튀긴 후 간장 등을 넣고 신속하게 섞어 비벼서 담아내는 것을 팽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건까지 들어갔으니까요. 그 물기가 없이, 그렇죠? 바깥 부분을 바삭하게 만들고 안쪽에는 육즙을 유지하는 그런 요리 방법을 예, 건팽, 중국어로 깐펑이라고 하기 때문에 깐풍이라고 얘기한다. 거기에 닭 게자가 들어가면 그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중화요리의 네, 이름 중에 하나인 깐풍기가 되는데 우리말로는 건팽게이지만 예, 중국어로는 깐펑지라고 발음을 합니다. 깐펑지. 우리 토사구팽 할 때도 이 팽자가 들어가죠. 이 이외에는 이 팽자를 우리나라에서 실제로 활용하는 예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는 예, 깐풍, 건팽이라고 부르는데 중국에서는 깐펑이라고 얘기하고요. 그러니까 이 깐이라는 말은 지금 방패 간자로 썼지만 간화자이고 건조하다의 뜻을 사-, 어, 담고 있습니다. 참고로 예, 우리 깐쇼라고 하는 깐샤오라는 것도 이 깐이라는 말을 쓰고요. 그 다음에 간짜장 할 때도 깐짜장 해서 이 깐짜는 네, 우리는 깐이나 예, 간으로 읽지만 건조할 건자, 말을 건자하고 같은 뜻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간짜장도 물기가 없는 짜장을 이야기하죠. 영어로도 의역할 수 있고 일본어로는 따로 찾지 못했습니다. 건팽이라는 글자 당연히 조선왕조실록에는 없었고요. 자, 신문에서는 구십 년대 이후에 뭐 깐풍기, 깐펑지, 굴깐풍 등으로 나와 있었습니다만 의미 있는 네, 어떤 설명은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삼백삼십삼 번째 시간에는 하늘건, 특히 말을 건자로 요즘 많이 쓰고 있죠. 건조하다 할 때요. 그 다음에 어, 삶을 팽자가 들어간 건팽입니다만 이게 마침 중국어 발음이 깐펑이기 때문에 깐풍, 그렇죠? 네, 중국의 튀겨서 버무리는 요리 방법, 거기다가 닭게자가 들어간 깐펑지 해서 깐풍기의 주요 단어가 되는 건팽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한자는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랜만에 중국어를 기반으로 한, 그죠? 중화 요리 메뉴에서 발견할 수 있는 깐풍기의 어원 건팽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콘텐츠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